슬래시 사진 등호 에스비에스 흉부외과 방송화면 캡처 흉부외과 심장을 훔친 의사들에서 고수가 응급환자의 수술을 감행하며 다시 해고 위기를 맞았다. 칠 일 오후 방송된 에스비에스 수목드라마 흉부외과 심장을 훔친 의사들, 극본 최수진, 연출 조영광, 에서 박태수, 고수 분, 이 응급환자의 수술을 하는 장면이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최석한, 엄기준 분, 은 대선 후보 한민식이 부탁한 보좌관의 심장수술을 실패했다. 박태수는 페이스 메이커라도 달자고 말했으나 최석한은 이미 늦었어. 소용없어 라고 말했다. 박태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페이스메이커를 준비하라고 소리쳤다. 위에서 이를 보고 있던 윤현일, 정보석 분, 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띄었다. 의사들은 최 교수도 끝난 거지. 이사장님이 보낸 환자가 저렇게 됐으니 라며 수군댔다. 박태수는 최석한을 찾아가 이렇게 될 줄 아셨죠. 교수님은 분명 이번 수술의 결과를 알고 있었습니다. 꼭 하셔야 했던 이유가 있었습니까? 라며 최석한을 노려봤다. 최석한은 한민식의 부탁으로 수술을 고의로 실패한 것. 이후 응급실로 한 환자가 실려왔다. 환자는 응급 상황으로 곧바로 수술을 받아야 하는 상황이었다. 그런데 태산병원에는 남아있는 수술방이 없었다. 모두 점검 중이라는 것. 박태수는 들은 말이 없는데 왜 갑자기 점검이냐라며 의문을 품었다. 윤수연, 서지혜 분, 은 오늘 브이아이피 수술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기록도 안 남으니까 라고 말했다. 이에 박태수는 최석한을 직접 찾아갔다. 최석한은 브이아이피 한민식의 수술을 앞두고 있었다. 박태수는 최석한의 제 환자는 지금 급합니다. 더 급합니까? 라고 물었고 최석한은 내 환자는 대권 후보야. 박선생 환자가 내 환자보다 더 중요한가? 라고 말한 뒤 자리를 떴다. 곧이어 한민식의 수술이 진행됐다. 다급해진 박태수는 모두에게 알려야겠다며 방송실로 가 초응급 환자입니다. 수술방이 필요합니다 라고 방송했다. 브이아이피 수술방에서 이를 들은 마취과 교수는 마스크를 벗고 다들 못 들었습니까? 응급환자까지 못 본 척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옆방으로 갑니다 라고 말했다. 이어 다른 의사와 간호사들도 모두 수술방을 떠났다. 옆방에서는 박태수가 데려온 응급환자의 수술이 진행됐다.
최석한은 수술방을 지나가며 이를 지그시 바라봤다. 박태수는 저도 교수님처럼 되고 싶었던 겁니다. 수술 같이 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었다. 최석한은 내겐 이제 이런 환자는 없다고 하지 않았나 라고 냉정히 말한 후 자리를 떴다. 최석한은 윤현일과 한민식을 찾아가 죄송합니다. 네 시간 후면 수술 끝나니 그때 다시 수술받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한민식은 이 나이에 수술 몇 시간 늦게 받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문제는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답했다. 윤현일은 이 일을 주도한 사람 박태수를 내보내라고 지시했다.